여러분, 요번에 그 지금 요새 택시 대란이죠. 택시 구하기 어렵습니다. 그쵸? 저녁에 택시 구하기 어렵습니다. 거기다가 어저께 경기도 버스 파업을 했어요. 경기도 버스 파업을 했는데 택시도 구할 수가 없어. 택시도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카카오톡 뭐 해가지고 해도, 카카오 택시를 해도 택시를 잡을 수가 없는 상황이 벌어졌었어요. 어저께. 여러분, 세상이 변했습니다. 세상이 변했죠. 자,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 이거와 관련돼서, 이 모빌리티와 관련돼서 중요한 논쟁이 하나 있었어요. 뭐죠? 타다 논쟁입니다. 타다요. 타다, 타다 서비스 좋고, <clears throat> 요금 괜찮고, 사람들이, 어, 부르기 쉽-, 쉽고, 소비자들이 호응을 했는데, 공급자, 공급자들의 파업, 그리고 정치 쪽의 로비로 좌절이 됐죠. 그게 여러분 이때 택시 노동자 보호하고 타다를 반대한다, 이거를 여러분 민주당이 했을까요? 국민의힘이 했을까요? 국민의힘이 했습니다. 그때 임이자 의원, 임이자 의원이 선두가 돼가지고 택시업계를 옹호하니까 이 타다나 기타 등등에 대해서 문재인 정부는 해주려고 했었어요. 문재인 정부가 해주려고 했었는데 임이자 의원이 들고 일어나고 노조들이 같이 들고 일어나니까 민주당이 어머, 국민의힘과 노조가 저렇게 같이 나오면 우리도 어쩔 수 없지 하고 민주당이, 국민의힘이 선도했고 민주당이 호응하면서 타다를 엎어버렸습니다. 네. 국힘, 국힘 임이자 의원이었어요. 여러분 검, 검색해 보시면 그 타다 관련돼서 어, 그래서 민주당 쪽은요, 민주당 쪽은 아, 아이티 쪽 로비가 엄청 세가지고요. 나무나 내가 얘기했었잖아. 그거 아이티 쪽 로비 정말 세다. 뭐 그러면서 그, 거기, 거기 이제 그 뭐 이인영 아들, 아들인가 딸이었나 뭐 유학 가고 그러는 거에서 그쪽 아이티 업계들의 그 로비 그런 얘기도 제가 했었는데, 민주당은요 아이티 쪽에서 하는 거, 그 타다도 맨 처음에 민주당 집권하고 해준다는 시그널이 있었으니까 그걸 하지, 그걸 몇천억 들어가지고 미쳤다고 합니까? 근데 그거를 이제 국민의힘 쪽에서 엎었죠. 어. 자, 지금요 여러분, 지금 뭐 지금 장애인 이동권 얘기도 나오고 기타 등등 하는데, 이 모빌리티 혁명을 받아들이면 우리가요, 모빌, 모빌리티 혁명, 그러니까 타다나 우버까지 이런 걸 허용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이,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런 얘기할 때 적기조례 얘기 자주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게 모빌리티 혁명이 벌어지면 기존에 있었던 토, 이게 택시의 프리미엄 가격이 다 무너진단 말이야. 그분들이 아우성을 하는데 그걸 뭐 국가가 뭐 뭘 하든 어떻게 기, 기금을 만들어서 뭐 하든 그거는 털고 가고 미래로 나가야 돼요. 음. 그래서 이제 예, 이건 이거는 그래서 카카오, 카카오뱅크는 완전히 쭉쭉 나갔고, 그 다음에 엔씨는 이거 모빌 그 오십만 원 결제 한도 없애가지고 뭐 미친 듯이 치고 나갔고 그렇게 되는 거고, 이제 이 이재용의 타다만, 이재용 여기서 다음 이재용, 다음 카카오의 그, 그 다음, 다음이 팔았잖아요. 카카오에. 그때 다음 사장님이었던, 응? 이분 부인이 누구였더라? 연예인이었던 것 같은데? 응? 아나운서였나? 아무튼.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는 그 지금 이 얘기, 이 얘기 오늘 이제 보도 보면 이제 조선일보에서 타다 우버 진입 막더니 혁신 거부가 부른 택시 대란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와 관련돼서 이제 분명하게 얘기하는 거는 저는 그래요. 민주당, 이게 여러분 아니, 노조가 막은 건 맞는데, 노조가 막은 건 맞는데, 민주당이 막은 게 아니라 그 노조랑 같이 이 난장판을 반-, 만들었던 건 국민의힘 쪽이었다. 국민의힘 쪽에서도 여러분, 임이자 의원도 노총 출신인가요? 그렇게 되고 이제 뭐 기-, 저번에 김성태 지금 뭐 강서에 무슨 비리, 그 취업 비리 관련돼서 <laughs> 완전 인생 꼬이신 그 김성태 의원이요. 다 노총 출신이죠. 그러니까 노동자, 그러니까 제가 제일 기가 막혀 하는 건 국민의힘 사람들이요, 그 업계 얘기가 나올 때는 자기는 업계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나 봐. 그러면서 되게 대단히 좌파랑 호응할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노조 출신이야 그러면서 노조하고 같이 움직일 때가 많고, 내가 장애인 출신이야 그러면서 장애인이랑 같이 움직이는데 그 뒤에 배경을 보면 또 좌파적인 논리하고 좌파적인 행태야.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이념이 없는 집단인 거지. 규제 완화하고 미래로 가고 막 산업적인 산업정책에 친화적인 거고 이런 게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특히 아이티 정책, 아이티 정책 같은 거 보세요. 이명박 대통령이요, 여러분, 아이티 업계는, 아이티 업계 입장에서 보자면 이명박 정부는요, 완전히 꼴통 정부 뭐 이렇게 보인다는 거죠. 이런 게 모바일로 가, 이 모바일로 넘어갈 때 이명박 대통령 되게 아이티에 친화적이지 않았거든요. 김대중, 노무현이 아, 아이티 친화적이고 아이티 산업을 키우고 그, 그쪽에 파이낸싱을 하면서 길렀다니까 아이티 업계하고 그 아이티 관련 파이낸싱, 그 코스닥 이쪽에 좌파가 많을 수밖에 없다니까. 그렇게 한번 많아지니까 우파는 저기, 저기는 좌파 바닥이야.
그러니까 친분이나 그런 거로 자기 나와바리라는 그 기준으로 정치를 생각하지 말고 자신의 노선이라고 생각을 하고 노선을 관철시키면서 어 저건 민주당 거지만 우리 노선하고 맞아 그러면서 어 국민의힘은 보수정당이고 뭐 개혁 뭐 이런 거에 산업적인 거에 신기술이나 이런 거에 사회 변혁, 이런 식의 사회 변혁에 뭐 적극적이고 이런 식의 이미지가 있어야 되는데 가끔 가다 보면, 가끔 가다 보면 아니라 자주 느끼는 건데 이놈의 당은 뭐 하는 정체성의 당인지 그, 응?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제 어, 여기는 이 노동 쪽은 내 나와버리니까 내 말 들어 그러면 다, 다들 자기 영역에서는 또 그렇게 존중받으니까 어 그래 그거는 당신 말이 맞겠지 하면서 우르르 쏠려가. 그러면서 우리는 스윗해 막 이런. <laughs> 네. 네, 이런 거에 있어서 그래서 이제 지금 이 교통 대란을 보고 있으면, 그리고 이제 이거는요, 이건 여러분 이제 조, 조만간 있잖아요. 인, 그 자율주행이 나오는 것도 몇 년 안 남았단 말이에요. 자율주행 나오고 지금 도로도 이제 여러분 지금 제이 경부고속도로 백사십 킬로미터 구간 나오잖아요. 기존에 이제 도로는 그 고속도로 백이십 킬로미터 구간이었는데 이걸 백사십 킬로미터짜리 그 도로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곡선이나 뭐 기타 등등 노면이나 상태가 백사십이 안정주행 그 도로를 만들었는데 그 백사십짜리 도로에서 이제, 에, 이제 백이십짜리에서 백십이었는데 백사십짜리에서 그 속도 limit가 얼마일지 지금 아직 모르고 있는 상황이죠. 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이 자율주행 같은 거 나오고, 그러면 여러분 고속도로에서 딱 자율주행 들어가면 고속도로가 진짜 자율주행이 여러분 거의 퍼펙트한 거예요. 왜냐면 일자로 쭉 가면 되거든. 응. 뭐 교통혼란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최소 막가 신호등이 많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럼 장거리 뛰는 트레일러나 기타 등등 이런 데서 여러분 이렇게 되면 이런 신기술 도입하면 와 원가가 쭉쭉 떨어진다고 하는데 사람들 일자리 잃는다, 일자리 지켜야 된다. 또 한번 러다이트가 벌어지는 거죠. 적기조례 같은 상황이 벌어지고, 이런 상황에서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될까? 사람들의 직업 안정성과 이직, 이직은 여러모로 고려를 하되, 그렇지만 이 혁신이 벌어지는 거를 블로킹을 하는, 하는 건 막아야 되겠죠. 아, 저는 이 모빌리티 대란, 그리고 지금 뭐 파업들하고 뭐 기타 등등 하면서 이번에 여러분 경기도 버스 파업하는 거 정말 간단해요. 인천하고 서울, 서울은 버스 기사들이 월급이 이만큼인데 왜 우리는 이만큼밖에 안 줘? 우리 오십만 원 더 올려주고 우리 휴식, 휴일 기간, 휴식 기간도 더 길게 해줘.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경기도 버스 기사님들의 불만도 충분히 이해 가는 바입니다. 왜냐면 광역버스잖아요. 서울 안, 서울버스는 서울 안에서 뺑뺑 돌지만 광역버스는 서울과, 어, 과 그 경기도를 왔다 갔다 하니까 한 번 했을 때 주행 거리도 훨씬 더 길고 근무 기간도 시간도 차 밀리면 더 늘어질 수밖에 없을 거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런데 그러면 여러분 그, 그 회, 그 회사에서도 수익성도요. 수익성도 짧게 움직, 기본 요금이 세지, 이게 이제 버스가 장거리 운행이 될수록 운임이 세지는 게 아니잖아요. 정비례 하는 게 아니잖아요. 조금씩 오르지. 그렇지만 여러분 기본 요금 다섯 정거장 가는 거하고 이렇게 짧게 움직였을 때 똑똑 하니까 수익성은 서울, 서울 버스가 수익성이 훨씬 더 높지. 이렇게 인천 버스나 이렇게 그 도시 범위 안에서 지역 버스가 수익성이 더 높다고요. 그러니까 경기도 버스는 광역으로 움직이면서도 월급이 작-, 적은 거야. 그러니까 경기하고 이, 그 서울하고 맞춰달라 이런 버스 기사분들 입장도 충분히 이해는 가. 그런데 이 채산성의 문제를 또 조정을 해야겠죠. 조정을 해야 될 겁니다. 그러면은 야, 경기 버스하고 인천 버스는 돈을 더 많으니까 월급을 더 주지. 이 논리가 발생을 했을 때 이걸 어떻게 조정을 하느냐, 이해관계를. 이해관계를 어떻게 조, 조정을 하느냐인데, 그런데 이제 저는, 저는 있잖아요. 이런 게 도입됐을 때 그러면은 버스 기사분들이 내 월급 줄, 나 아니면 안 해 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벌어지죠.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막, 응? 대체 모빌리티 산업이 쭉 발전이 되면 그러면 또 이직이 벌어질 거고, 그러면은 버스 공급량이 줄어들 거고, 그러면 또 버스 공급 가격이 올라갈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시장이 계속 조정, 조정이 될 겁니다. 근데 우리가 여러 가지 아픔은 있겠지만 시장이 조절하면서 가는 이런 혁신이 결국은 우리의 니즈, 소비자로서의 니즈, 니즈에 의해 시장이 반응을 하고 노동시장이 개편되는 게 나중에 가서 보면은 가장 인간의 삶에 있어서 좋은 방향으로 직업도 재배치가 되고 돼 있더라. 그 과도기가 조금 고통스러울지만, 스러울지 모르지만, 그리고 이 과도기에 적응을 못하면 사회가 뒤처지더라. 이거는 이제 우리가 계속 겪어온 몇십 년 지켜보면서 산업구조 조정이라는 걸 다 지켜봤잖아요. 저는 일단은 이거를 그냥 막는다, 산업조정, 신기술을 막고 아이티 혁신, 모빌리티 혁신을 막는 방향으로 지금 진행됐다는 거에 대해서 약간 좀 경악을 하면서 지금 이게 우리 모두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이 있다. 여야를, 여야를 떠나서 우리나라의 미래의 산업구조 개편 이런 거에 대해서 저는 물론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혁신적으로 기술 도입과 제도 개혁을 해야 된다는 방향의 인간이긴 하고, 여러분들의 생각이 어떤지도 한번 물어보고 싶네요. 이 얘기 여기까지 할게요.